난 지금도 귀인의 능력을 겪을 때마다 내가 꿈꾸는 것 같음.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가서 사촌 언니는 귀인은 아냐고 뭐라냐며 날 들들 볶음. 근데 나도 귀인에게 내 속마음 안 보여줬던 건 아님. 귀인은 자기 능력을 과시하지도 않지만 숨기지도 않음. 그래서 난 제일 먼저 답답하다고 귀인에게 고민을 꺼냈었음. 근데 이 귀인이 대꾸조차 안 해줬음. 내가 나 취업은 언제쯤 될까 물어보면
기다려.
우스갯소리로 나 재수해서 대학 갈까 하면
기다려.
아니 내가 무슨 훈련받는 개도 아니고 계속 기다리라고만 하니깐 답답해서 미칠 노릇이었음.
그럼 무당한테나 가보던가.
사촌 언니가 무심결에 흘린 말이 내 귓구멍을 넘어 달팽이관에 꽂혔음. 문제는 점집을 어디로 가야 하는지 막막한 까막눈이었음. 인터넷도 검색하고 소문도 듣고 어찌어찌해서 찾아간 곳이 죽는 날짜와 시간도 맞춘다는 용한 무당이었음. 근데 막 스무 살 된 여자애가 혼자 점집을 간다는 건 너무나 두려웠음. 그래서 난 광인을 꼬심. 광인은 정신줄과 함께 겁도 잃어버린 멋진 친구였음. 광인은 복싱을 아 됐음. 암튼 근육이 장난 아닌 마음만 여자인 광인을 얻은 나는 언제 쫄았냐는 듯 그 점집으로 갔음. 점집에 들어갔더니 밖에서 접수 보는 아주머니도 따로 있고 역시 유명한 데는 달랐음. 엉덩이가 빠지근해지는 삼십 분이란 기다림 끝에 무당님이 계신 방 안으로 들어갔음. 점집 한 번씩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향냄새가 너무 진함. 절에서 나는 향냄새랑은 틀린 것 같았음. 그리고 무당님이 너무 온화하게 생기심. 난 티비에서 봤던 것처럼 눈 짝재지고 빨간 루즈 바르고 계실 줄 알았는데 그냥 지나가다 흔히 볼 수 있는 동네 아줌마 같았음. 방금까지 쫄았던 내가 우스워서 빳빳했던 목에 힘을 빼는 여유까지 부렸음. 그때 광인 핸드폰 벨이 징글나게 울림. 광인이
어이쿠, 죄송합니다.
하고 전화를 받으러 나가는데 나 그 순간 다시 목이 빳빳해졌음. 왜냐면 그 착해 보였던 무당 아줌마 눈이 날카로워져 광인이 나가는 동선을 따라가고 있는 걸 봤음. 광인이 나가서 문을 닫자마자 무당 아줌마가 고개를 팍 돌리더니 시선이 나한테로 꽂힘. 난 본의 아니게 그 무당과 눈이 마주쳤음. 내가 심장이 좀 더 약했으면 나 심장마비로 삐뽀삐뽀 탔을 거임. 나는 금 묵언수행을 했음. 근데 무당님은 내가 만만한 걸 척보고 아신 건지 뚫어져라 나를 보고 계셨음. 그때 내가 흘린 땀방울들을 잊을 수 없음. 얼마 지나서 광인이 들어왔음.
방금 전화한 애 누구냐?
친구요.
친구 누구?
그냥 친군데.
신기하네.
네이트판 시리즈 내 친구는 귀인 쇼츠 이 다시 삼 탄에서 계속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